자, 우리 두 번째 아이템으로 갈게요. 야, 두 번째 아이템이 야, 이게 우리가 지금 최근에 우리 오늘 이재명 대표 얘기를 하긴 했는데 대장동 이런 거 안 하고 민주당 다른 것만 얘기하는 거 오늘 처음인 것 같아요, 최근에.
네. 음. 네. 아, 네네.
자, 오늘 두 번째 주제는 바로 노웅래 의원입니다.
이분도 다선 의원입니다.
<laughs> 난 요즘에 노웅래 의원 보면 왜 이렇게 웃기냐?
노웅래 의원 이미지가 좀 친근한 이미지긴 해요.
아니 나도 개인적으로 인사도 하고 그러니까.
네. 미워하는 사람이 없어. 네.
그래서 이분이 그때 사실 저 구속 저기 영장 청구하고 국회에서 체포동의안 이제 부결될 때도 그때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욕을 했지만 또 이재명 대표 때문에 또 묻혀가지고 또 좀 사람들이 많이 까먹었어.
네.
근데 그거를 이번에 박용진 의원이 한번 한동훈 장관한테 지적을 했잖아.
박용진 의원은 왜 또 선배 의원들을 닮아갑니까?
나도 이번에 조금 실망했네, 우리 박용진 선배.
네, 정치 기소라고 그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정치 기소예요?
네.
정치 기소는 아니지. 그리고 그때 이제 한동훈 장관이 좀 미운털 박히긴 했죠. 뭐 집 돈 받을 때 뭐 봉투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다는 둥.
네.
근데 그거 진짜 있어서 <laughs> 얘기한 거거든.
그쵸. 소리가 난 걸 어떡해요.
그러니까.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근데 이제 박용진 의원이 지적을 하나 했던 건, 야, 그 뭐 그렇게 증거가 차고 넘친다면서 왜 기소를 못해? 기소했습니다.
네, 했죠.
근데 기소했어요.
조금 39일인가요?
그렇지.
시간이 걸렸던 건데.
근데 이게 시간이 걸린 거는 이제 어쨌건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바로 기소 이게 아니잖아.
네.
원래는 통상적으로 신병을 확보하면 지금 우리가 한 50쯤 수사를 했으면 신병을 확보해서 빠른 시일 내에 나머지 50을 충분히 조사해서 기소하는 이게 과정인데 증거가 차고 넘치면 영장 청구해서 기각되면 바로 내나?
네.
그게 아니에요.
네.
박용진 의원한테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검찰도 그래도 한 국가의 국회의원을 지금 어쨌건 돈을 받았다는 혐의로 기소를 하는데 그냥 아 이제 영장 청구하기 전에 우리 수사 다 했으니까 내일 기소할게요 이게 안 되고 원래 신병 확보라면 더 빨리 기소할 수 있었겠지.
네. 네.
당연히 그거는 그리고 구속기간에 제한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 정도 시간이 걸린 거예요. 구속이 안 됐기 때문에.
네, 그렇죠.
구속이 안 됐기 때문에 기소하는데 지금 시간이 걸렸던 거지.
인과관계를 거꾸로 파악한 거죠.
그러니까 왜 그 증거가 차고 넘친다니 한동훈한테 막 왜 그러면서 어떻게 기소도 못하냐 했잖아.
네.
<laughs> 근데
체포동의안 가결됐으면 더 빨리 기소했을 거란 거죠.
체포동의안이 가결됐으면은 열흘에서 15일 안에 무조건 다 기소해요.
네.
그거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박용진 의원도 조금 좀 정리하고 알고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었는데
저는 박 의원이 왜 그러는지 눈에 뻔히 보여요.
왜?
이것도 걸리면 무슨 소용입니까? 저 같은 사람한테 걸리면.
그렇지.
이게 처음이 아닌 게 박 의원이 조국 사태 때도 조국 전 장관 임명이 비판적이었잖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이제 최성해 동양대 전 총장을 적극 저격하는 또 행보를 취했었어요.
그렇지. 맞아. 아, 맞아, 맞아.
뭐냐면 박 의원이 당내 개딸이나 이 강성 지지층한테 미움을 많이 받다 보니까 자기가 미움 받게 된 거 그거 빼고는 나머지는 지지층들이 좋아하는 걸로 섞어주려고 하는 거예요.
아, 약간 이제 물타기.
예, 그렇죠. 물타기지. 이게 그냥 말 그대로 물타기입니다. 근데 정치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지.
예, 그 사리분별을 명확하게 해야 되고, 아, 내가 이것도 따져봤는데 내가 지지층 좋아하는 말 못 해주겠네. 어쩔 수 없는 거죠. 근데 그걸 만회하려면 사실 박 의원이 원래 갖고 있었던 노선을 생각해 보면 이분이 이제 사회경제적인 정책에서 민주당에서도 진보적인, 네, 뭐 재벌 문제라든지 그걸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러면 뭐 한동훈 때리게 할 일이 아니라, 예, 뭐 내가 김의겸이나 뭐 김남국보다는 한동훈, 나 박용진이 더 잘 때려요.
그렇지. 거기서 한동훈 때리게 하려고 들어왔다가 이번에. 그렇지.
이걸로 승부하려고 할 게 아니라, 아니 거꾸로 오히려 뭐 지금 그런 사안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동훈 장관도 예전에 뭐 재벌이나 삼성 수사를 했었잖아요.
맞아.
근데 오히려 거꾸로 박용진 의원이 검찰이 재벌 문제 제대로 안 하고 있다 싶으면 그걸 잡아내가지고 막상 당신이 재벌 저격수라고 한때 불렸던 한동훈 당신이 장관이 됐는데 지금 검찰 왜 이렇게 시원찮냐, 이런 걸 포인트로 때려서 잡아야지.
그렇지. 왜 이러냐? 그렇지.
하려면은 한동훈을 치더라도.
전화 좀 드려라. 전화 좀 드려.
예. 아, 내가 진짜 앉은 자리에서도 진짜 이것도 앉은 자리에서 생각한 거예요.
아.
내가 이제 방송하러 오는 길에 아무 생각도 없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자, 근데 이제 우리 문제는 노웅래 의원이 기소가 됐는데, 근데 어지간히 떨리시나 봐.
네. 아.
너무 떨리시나 봐. 아, 나 이거 진짜 처벌받으면 어떡하지?
네네.
이런 걱정이 잠도 안 오시나 봐.
네.
기사 좀 띄워주세요. 아, 난 진짜 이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급했는지 이제 이게 기소가 되면 담당 재판부가 이제 배정이 되잖아.
네.
그럼 담당 재판부에 이제 부장이 누구, 배석 누구 다 나온단 말이야.
네.
갑자기 그 이름은 뭐 금방 찾겠지. 본인이 기소됐는데 박범계 의원 뭐 여러 의원들한테 카톡을 보냅니다.
아.
이 판사 하세요. 이 판사 하세요.
네.
조금 밑으로 위로 올려줘 보실래요, 기사? 저 되게 재밌어. 그림이 아, 저 본회의장에서 그리고 저렇게 찍히는데 또 본회의장에서 카톡을 해요.
필름 좀 붙이시지.
아, 진짜 이게 보면 뭐야 이게. 근데 이걸 또 박범계 의원이 대답했어. 잘 모르는 판사네요. 확인해 볼게요. 근데 이게 보통 이제 어떤 분들이 이러더라고 나한테.
아니 그 일반 사람들도 저거 기소되면 판사 누군지 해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저거 좀 판사 저기 잘 아는 사람 있으면 어떻게 그쪽 변호사랑 연결을 해볼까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네. 음.
그러니까 일반적인 보통 사람들의 방어권 행사 차원에서 아 그래도 이 판사의 성향이 어떻지?
네.
뭐 이런 걸 생각할 수 있어요.
음.
근데 아까 조금 전에 박범계는 전직 법무부 장관이었고 지금 법사위 있잖아.
음. 네. 네네.
그럼 이게 무슨 뭐로 들려? 그 판사 알면 좀 말 소개시켜 주세요.
소개시켜 주세요. 좋은 사람 있으면 <laughs>
좋은 사람, 좋은 판사 있으면. 그러니까 이거는 마치 이제 일반 대중들이 그냥 국회의원이라면 법사위에 있는 국회의원한테 내 사건 담당 판사 아세요?
음.
그럼 이제 그게 알면 가서 좀 잘 말해서 이거 저 좀 무죄 만들어 주세요.
음.
이 뜻이거든.
네. 아, 그리고 한 가지 위험성이 있습니다.
뭐?
요거는 윤석열 대통령도 큰 책임이 있는 사안인데 예전에 윤 대통령 징계 사유가 됐었던 것 중에 하나가 판사 성향 분석 대검에서 작성했던 그 문건이잖아요.
왜? 아, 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를 혹시 박범계 의원이 장관할 때 문서를 입수해가지고 사본을 갖고 있어.
<laughs> 응. 아.
그래가지고 <laughs> 노웅래 의원이 거기 사본에 있는 내용 가르쳐주세요.
그렇지. 거기 판사 중에 그거 있으면 좀,
판사 중에 농구 잘하는 판사도 있다고 막 그때 문건에 들어가 있었다고 하는데 혹시 그것 때문인가?
그러니까. 아, 진짜 이거 보면서 내가 사실 나 노웅래 의원한테 너무 실망했어.
예.
이게 뭔가 당당하지 못하고 배포도 없고 어떻게든 내가 처벌 안 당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을 찾는다는 거.
네. 음. 네. 음.
그래서인가? 그래서 이 변호사를 찾은 것 같아요. 기사 좀 띄워주세요.
아, 방금 문자는 애교예요. 이거에 비하면.
그래, 요거에 비하면 기사 좀 띄워주세요.
네. 야.
야, 이게 누구게? 이거 네가 설명 좀 해줘라.
임성근.
<laughs> 임성근이 누구지?
임성근 판사.
문성근인가? 뭐 이러면서 막 이럴 수 있는데.
우리나라의 판사 중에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이 가결된 사람 이 사람이 처음인가요?
그렇지.
그럴 것 같은데, 예, 사법농단 때 이제 이게 불거져서, 예, 근데 이 사람이 결국에는 좀 사표를 조금 빨리 쓰는 바람에 헌재에서 각하가 됐습니다.
맞아. 그렇지. 아, 맞아.
탄핵안은 각하가 됐는데 어쨌든 그 탄핵안을 민주당이 발의를 해서 통과까지 시켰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2021년 2월에.
임성근 판사 뭐 재판에 개입했다. 이거는 파면시켜야 된다.
그 맞아.
이래가지고 탄핵안을 발의해놓고는
박근혜 대통령 7시간 행적 추측성 칼럼을 써서 기소된 가토다스야 전 산케이신문 서울지국장 판결문 작성에 개입했다는 의혹이 주였다.
그렇죠. 네네. 그래가지고 탄핵까지 시켜놓고
공동 발의자에다가 본인의 이름을 넣었어요.
네. 그렇죠. 뭐 민주당이 발의했으니까 대부분 들어가지 않았겠습니까?
본인 이름을 넣었어요.
예. 그리고 뭐 그 당시에 노웅래 의원이 야 이건 좀 심한데? 그리고 탄핵을 하더라도 잘못이 있긴 한데 탄핵을 하더라도 이 사람이 이미 그만둬 버려가지고 각하될 거야. 제가 또 예언을 비법조인인데 예언을 했었어요.
<laughs>
이 탄핵안 발의 때 제가 예언을 해가지고 그게 어디 인터넷 커뮤니티에도 박제가 돼서 올라갔었는데 예, 이거 각하된다.
그래? 아, 각하된다.
기각도 아니고 각하된다. 정확하게 그렇게 됐거든요. 예.
야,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걸 노웅래 의원이 주장한 적도 없어요.
그렇잖아요.
맞아.
그냥 하는데 같이 한 거잖아요.
그렇지.
주도한 건 아니라 할지라도.
저분은 뭐 주도는 잘 안 해. 어디 잘 묻어가가지고 늘 묻어가는 스타일이긴 한데.
네, 그렇겠네요. 네, 좀 약간 지역구에서 강한 스타일이죠.
그렇지, 그렇지.
여의도보다는.
맞아, 맞아, 맞아.
네. 근데 그랬으면 사실 아니 많잖아요. 변호사 많잖아.
야, 나도 있어, 나도.
예. 변호사 많은데 왜 하필 이 사람이 들어가 있는 겁니까?
야, 난 진짜 이거 보고도 너무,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계속 노웅래 의원한테 계속 계속 실망하는 게, 아, 그 체포동의안 때도 좀 그렇고 당당하지 못했으니까 본인이.
네. 네.
그 다음에 요번에 본회의장에서 이 판사 알아요? 이렇게 동네방네 <laughs> 카톡을 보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거기서 이 사람이랑 친하다 그랬나 누가?
네.
혹시 그럴 수 있어. 지금 현직 판사가 아, 그거 저기 요분하고 제일 절친인데 요걸 들은 게 아닐까 이 생각이 살짝 들더라고.
네. 네.
그래서 노웅래 의원이 본인이 탄핵시켜야 된다고 판사로서 자격이 없다고 했던 사람을 변호인으로 선임했다.
네.
진짜 감옥 가기 싫구나.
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거 있습니다.
뭐.
제가 이게 SBS 단독 보도거든요. 제가 SBS면은 다른 걸로 헤드라인을 뽑았을 수도 있습니다.
뭐로?
사실 임성근 판사는 완전 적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더 적이니까 더 적인 사람이 있어요. 자, 이 변호인단에 노웅래 의원 변호인단에 이건령 변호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이건영 이제 누구지 그러실 거야.
예, 잘 뭐 유명한 분은 아닌데 왜냐하면 변호사가 됐고, 근데 윤석열 라인으로 분류되던 사람입니다.
그렇지. <laughs> 거기도 친한가 보다 판사랑.
야, 뭐 자기가 탄핵하려고 했던 판사 출신도 들어오고 윤석열 라인 출신이라는 검사도 들어오고 이건 무슨 뭐 드림팀입니까?
검사 출신 변호사 들어오고. <laughs>
그리고 이게 노웅래 의원만 이런 게 아니라 사실 이재명 대표도 변호인단에 막 특수통 출신 엄청 많잖아요.
그렇지.
맨날 전관예우 욕해놓고는.
아휴, 근데 진짜 이거 보고 있으면, 그러니까 난 이번에 그냥 여러모로 너무너무 하여튼 충격적이더라고.
네.
노웅래 의원 이 사건은 뭔가 그죠.
네.
우리가 보통 그래서 저 판사는 판사의 자격도 없고 어쩌고 저쩌고 했던 사람들 모아서 변호인단으로 딱 그런 사람들을 싹 다 모아서 변호인단으로 윤석열 라인 뭐 해체하라 뭐 너 윤석열 라인 검사들 변호인을 딱 탄핵하라.
네. 네, 네. 아, 윤석열 라인 해체의 목적을 알겠네요.
근데 또 여기 또 딱
그 라인의 사람을 해체시켜서 우리 편으로.
그래서 이렇게 우리 편 변호사로.
<laughs> 그러니까 민주당 라인이 되자. 뭐 이런 뜻이었습니까?
야, 이거는 거의 진짜 개콘의 끝판왕인 것 같아.
네. 그러니까요.
그 노웅래 의원은 지금 일단은 뭐 한동훈 장관이 그때 국회에서 했던 얘기들을 쭉 기초해 보면 빼박이잖아. 그때 우리 얘기했지.
뭐 띠지부터 해서 네.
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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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은행 띠지.
네.
그것까지 다 나왔는데.
문자 메시지도 있죠. 공감 정치로 보답하겠습니다.
<laughs>
공감 정치라는 말이 참
공갈도 아니고 공감 정치로.
열린 공감 정치인가?
<laughs> 아, 나 그래서 이게 사실 그때 내가 체포동의안 부결됐을 때도 너무 증거들이 명확한데 뭐 한동훈 장관이 물론 뭐 종이 뭐 부스럭거리는 소리까지 들고 뭐 봉투에 돈 담은 소리가 들렸네나 뭐 하여튼 뭐 그런 얘기까지 해서 반감을 샀다 하지만 사실 그거는 민주당 입장에서 정말 진짜 반성해야 되는 부분이거든.
네. 음. 네.
이 정도 되면 법원에 가서 떳떳하게 영장 실질심사 살아나와라. 아 이번에 그 어디야 그 국민의힘 그 이름 맨날 까먹어 별로 안 유명해가지고 하영재 의원 그 양반은 또 기각됐다고.
하영재 의원.
아 검찰이 잘못한 거다 또 어떤 사람 그러더라고.
근데 기각 사유도 웃겼어요.
아 내가 알려줬어. 그래서 아 제발 정신 좀 차리라고. 하영재 기각되고 보더니 막 아 이거 봐 역시 한동훈과 이 검찰은 정치권 여야를 가리지 않고 무조건 뭐 막 뒤집어 씌워가지고 보내니까 봐라 영장 기각됐지 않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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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자백해서 기각됐습니다.
네, 네. <laughs>
제가 정치자금 받은 게 맞아요.
네.
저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혐의는 소명됐다고 판사도 얘기했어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소명됐고 자백하고 반성하고 있어서 지금 도방 안 간다고.
네. 증거인멸 우려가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이고 뭐 다 자백했고 증거인멸 없으니까 자백해 준 거지. 자백했으니까 기각해 준 거지.
네.
그걸 또 뭐 검찰 잘못하고 하니까 제발 좀 그 욕을 할 때는 좀 알고 욕을 해야 돼.
음.
안 그러면 바보 돼.
네.
그래서 난 노웅래 의원도 사실 진짜 본인이 구속되기 싫으면 거기서 떳떳하게 뭐 하고 가서 자백하고 그리고 제가 뭐 달게 받겠다 뭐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근데 아직도 억울하다 그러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억울한데 판사도 자꾸 수소문해야 되고 윤석열 사단도 데리고 오고 탄핵한 애도 다 데리고 와.
네. 음. 네.
탄핵한 판사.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본인이 뭔가 굉장히 많이 찔리는 거예요.
노웅래 의원이 조국 전 장관보다 깡이 더 센 것 수도 있습니다.
왜?
제가 아까 전에 얘기 드렸잖아요. 내가 조 전 장관이라도 막 수십만 인파가 나를 수호한다 그러면 버팅겨 보겠다고. 노웅래 의원은 그것도 아니에요.
<laughs> 그렇지.
그것도 아닌데도 잘 버티시고 계십니다.
야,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재명 대표 때문에 상대적으로 관심을 덜 받아가지고 그래서 근데 하필 우리가 목요일 때만 항상 노웅래 의원 못 터져가지고 <laughs> 맨날 했는데 노웅래 의원은 또 이제 이 7만 하니까 또 터졌어 지금.
음. 네, 그렇죠. 음.
아 근데 이번에는 노웅래 의원이 피해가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아마 노웅래 의원이 고민을 할 거야.
네.
이제 변호인도 나도 이제 변호사니까 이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거나 이제 노웅래 의원 이제 상담을 하면서 얘기를 듣겠지.
음.
근데 증거가 명백하면 자백적으로 어떻게든 권유할 수밖에 없거든.
네.
노웅래 의원이 과연 어떻게 할까? 그게 난 이제 근데 이분이 지금 배포가 별로 그렇게 세지 않으면 여기서 버팅기면 감옥 이제 확실히 그거는 버팅겨서 유죄가 나면 가거든.
음. 네. 음.
증거 명백한데 그래서 지금 이것도 틀리면 어떡하지?
네. 네네.
노웅래 의원의 성정상 자백하고 엎드린 쪽으로 가지 않을까?
결국에는
어떨 것 같아?
저는 개연성 있다고 봅니다. 네.
지금 그리고 이제 좀 친한 저기
근데 그거를 언제 하는 거죠?
그거는 사실 그거를 이제 하려면 초반에 해야 되는데 이제 보통은 이렇게 되거든.
그 행위를? 네.
재판 절차가 처음에 딱 이제 피고인으로 나왔어. 미안해.
네.
내가 피고 나오면 그 공소사실 다 인정하세요? 이렇게 판사 물어봐.
네.
그럼 옆에 있는 이제 변호사 일어나서 네, 다 인정합니다. 그럼 재판이 끝이야. 다음 길이 선고야.
네.
바로 거기서 이제 그날 이제 검찰이 구형하고 최후 변론하고 끝낸단 말이야. 근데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겨? 고민이 될 거야 지금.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자백을 한 시점에 고민을 할 것 같은 게 일단 그렇게 되면 잘못하면 저거 내년 저기 선거 전까지 끝날 수 있어요, 재판이 다.
네.
그럼 옷도 벗어야 되고.
네.
그래서 내년 총선 이후에 재판이 대법원까지 끝이 나려면 조금 부인하다가 자백 쪽으로 선회해야 되는데 그 시기, <laughs> 그 타이밍 재는 게 좀 어렵겠네.
네.
근데 초반에 부인하다가 인정을 하면서 읍소하면 처음부터 자백한 거와 거의 유사한 효과가 날 수도 있거든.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아마 마지막으로 노웅래 의원이 고민하지 않을까. 노웅래 의원 자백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하.
나 통상의 정치인들 안 하는데 이번에 하영제 의원 보니까 바로 납작 엎드리더라고.
네. 근데 하영제 의원은 영장실질심사를 받았잖아요.
아, 그렇지.
근데 노웅래 의원 체포동의안이 통과가 안 되면 그 기회는 없을 텐데 혹시 한 번 더 올라오려나?
한 번 더? 아, 더 올라오진 않을 거야.
예, 그래.
이제 기소가 되면. 이제 기소가 되면 끝이고.
아, 기소 지금 됐죠?
기소됐어.
예.
기소가 되니까 이제 더 이상 구속영장은 아니고,
네. 아, 그러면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못할 수 있다.
네. 그 마음이 좀 여려서 자백할 것 같아 보이지만 마음이 여린 사람이 또 결단을 못 해가지고 아, 나 이제 와서 얘기하면 사람들이 미워하겠지?
아, 또 그거 있네.
네, 그래가지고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변이랑 저랑 노웅래 의원의 캐릭터에 대해서는 비슷하게 보고 있는데, 근데 그게 결과적으로는 다르게 나타날 것이다라고 지금 관측하는 거죠.
야, 하긴. 그렇지. 성적은 비슷하게 봐. 아, 이거 진짜 이게 나도 어떨지 되게 궁금한데.
네.
그러니까 노웅래 의원이 생각해보면 또 예를 들어서 다 인정을 해버리면, 그럼 이제 민주당이 또 뭐 너네 지금 저렇게 확실한 사람을 어떻게 영장 저기 또 체포동의안 부결시켰냐 또 욕먹을 수 있으니까 고민이 많겠네.
네. 네. 근데 민주당은 또 우리 그렇게 비호하진 않았어. 우리도 불확실하니까 부결시켰던 거야.
근데 그때 본인이 또 계속 결백함을 강조했었으니까 노웅래 의원이.
이렇게 얘기하겠죠.
아무튼 요 이제 재판 결과 이제 곧 또 시작되면 앞으로 희한하게 또 목요일 날 노웅래 의원 자꾸 걸릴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laughs> 노웅래 의원에 관련해서는 재판 시작되고 또 뭔가 새로운 얘기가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그 아무래도 최근에 이제 동시 접속자 수나 좀 조회수가 줄긴 했습니다만 저희 방송 계속 좀 이렇게 지속적으로 보고 싶으신 분들, 저희 응원하는 분들은 저희 좀 후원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뭐 슈퍼챗도 좀 보내주시고, 그리고 저 우리 위에 보면은 저희 그 계좌 있잖아요. 저쪽으로 후원금 좀 보내주시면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마지막 아이템으로 갈게요. 지금 우리 계속 민주당 얘기해가지고 이거는 일단 얘기는 어제 있었던 이 재보궐선거 얘기긴 한데 결국 국민의힘 얘기가 될 것 같긴 해요.
네.
자, 일단 우리 하나 안 했다. 우리 요거 더 해야 되는데 까먹었네. 공익제보자. 그 이재명 그 부인 김혜경 씨 비서였던 배소연.
네. 아, 그 배소연 씨를 제보했던 사람.
배소연 씨를 제보했던 사람이 배소연 씨하고 경기도 상대로 1억 상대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어요.
네. 그거는 이제 정신적 피해나 이런 거에 대한 거죠.
그렇지. 정신적 피해 위자료인데 여기에서 김수민을 투입하면은 이 제보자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경기도를 피고를 넣었잖아.
음. 네.
그럼 경기도는 우리 잘못 없다고 해야 되거든. 요거.
네네.
그러려면은 배소연이 아무것도 우리랑 관계없이 안 했다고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게 경기도에 분명히 아마 너가 지금 그 이 제보자한테 그런 거 알려줘서 이 경기도에서 이 사람이 실제로 뭐 했는지 그거 알려달라.
네. 네네.
그거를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저는 제 입장에서는 사실 또 거꾸로 제보자분한테 질문을 좀 해보고 싶어요.
어떤 면으로?
배소연 씨가 명목상으로라도 무슨 업무를 맡고 있었던 거냐. 예. 근데 어쨌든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총무과에도 없고 별정직 전체 명단에도 없거든요.
없고. 그렇지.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일단
저분은 또 비서실 소속이었고, 근데 제가 비서실 명단 또 받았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근데 거기도 배소연 씨는 없었고, 네.
그래. 그러니까 배소연 씨가 일단은 본인은 그냥 상사였을 뿐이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는 것 같긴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분도 잘 몰랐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실제 이 사람이 경기도에서 뭐 했는지 경기도에 소송을 하면서 경기도 쪽에 이제 지금 수민이 너가 하는 것들도 좀 체크를 하고 그래야 저 지금 소송에서 어느 정도 성과가 있지 않을까.
예. 그냥 시키니까 하는 거고. 네. 네.
일단 이건 내가 보기엔 위자료는 무조건 나와.
음.
물론 1억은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1억은 나올지 몰라도 뭐 한 최소 2, 3천만 원 정도 받는다면 그것만으로 또 배소연 씨가 잘못했다는 거 한번 부각시키고 확인시키고 경기도에 문제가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요 소송은 제가 그냥 잠깐 소개만 하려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거고요.
네네. 네. 음. 네. 음.
여러분들도 관심 가지시면서 이 결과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 아이템으로 갈게요.